안녕하세요. 시간정리 트레이너 윤선현입니다. 모든 성공과 실패의 95%는 습관이 결정한다. 여러분 이런 말 들어봤나요? 전 너무 좋아하는 말인데요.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일과 삶에 정리되지 않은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봤는데 그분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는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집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나중에 버린대요. 계속 미루게 되죠. 시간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못 배운대요. 바쁘대요. 이것만 끝나면 할 수 있대요. 이런 식으로 늘 미루다 보니까 인생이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저도 과거에는 잘 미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직장 생활 할 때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자꾸 팀장님 이거 언제까지 빨리 주세요 얘기하는데 아, 좀만 더 생각해보고요. 개인 생활에서도요. 친구들과 뭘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딜 여행 가야 되는데 아, 아직 고민 중이야. 갈지 말지 잘 모르겠어. 야, 이걸 먹는 게 나을까 저걸 먹는 게 나을까? 항상 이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별로 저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일과 개인 생활 속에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계시나요? 정리를 연구하면서 자연스럽게 미루는 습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제가 많은 연구를 해봤는데요. 대표적인 방법은 미루는 습관에 관련된 책을 읽는 것이었습니다. 책 제목부터 미루는습관, 미루는습관 땡땡하기 이런 유의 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중에 정말 좋아하는 책이 있어요. 미국의 자기개발 전문가로 유명한 그레첸 루빈이라는 사람의 무조건 행복할 것이라는 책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살면서 그동안 미뤄왔던 리스트를 목록을 적어요. 그리고 보니까 5분이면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면서 취소선을 그어가는 과정 속에서 인생의 행복을 발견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동안 살면서 하고 싶었던 거, 하려고 했는데 안 했던 것들을 한번 적어보았고요. 저 역시도 이런 내용들 중에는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떨기 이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누구에게 안부 전화하기, 뭐 하나 구입하기 같이 단 5분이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미루는 습관에 관련된 것도 제가 교육으로 많이 진행했었어요. 이게 교육의 특성 때문인지 몰라도 사람들이 신청을 미뤄요. 그리고 정말 너무 충격적이었던 것은 미루는 사람들이 많이 참석하기 때문에 신청하라고 안 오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그래도 제가 진행했던 다양한 주제의 교육 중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교육이었습니다. 정말 무서웠던 말이 하나 있는데 93%의 사람들은요, 미루는 습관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미루면서 자신의 삶에 뭔가 변화를 준다, 정리된 삶을 산다라고 착각하면서 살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자, 오늘은요, 이 미루는 습관에 대해서 제가 연구했던 것, 또 강의하면서 많은 것들을 좀 찾아보았는데 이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루는 습관, 이걸 한마디로 정의하면 굉장히 달콤하지만 치명적인 습관일 수 있습니다.
보통 20%의 사람들은요, 만성적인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 정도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미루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원인은 미래에 대해서 너무 낙관을 한다는 거예요. 야, 내일 하면 돼. 이거 굳이 뭐 오늘 할 필요 없어. 이러는 거죠. 그리고 자기 능력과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야, 안 될 것 같아. 나 이거 처음 해봐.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그리고 현재를 선호합니다. 그냥 지금 즐겨. 그냥 놀고 해. 야, 먹고 해. 쉬었다 해. 뭔가 자신을 보호하는 태도 같은 거죠. 이것은 회피 전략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자기 불구화라고 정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미루는습관 전문가인 피어스틴 박사가 국내에는 결심의 재발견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는 미룸에는 공식이 있다고 정의합니다. 이거 굉장히 재미있는 개념인데, 사람들이 뭔가 미룰 때 바로 시작하지 않는 것은 의욕이 낮아서죠. 이 의욕에 영향을 주는 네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기대감이에요. 이거 내가 과연 이거 일 잘할 수 있을까? 처음 해보죠. 굉장히 생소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확신이 없을 땐 시작하지 않는다. 두 번째는 가치로 판단한다는 거예요. 야, 이거 하면 뭐 돈이 돼? 재밌어? 나에게 뭔가 좀 득이 돼? 이런 식으로 뭔가를 지연시키죠. 세 번째는 충동성이에요. 야, 이거 그냥 끝까지 하지 않을 거면 안 하는 게 나아. 이거 지금 뭔가 좀 마음에 아직 발동이 안 걸렸어. 네 번째는 지연시키는데요. 이게 마감 시간이 많이 남을수록 사람들은 더 많이 지연시킨다는 거예요. 야, 아직도 한 달이나 남았어. 야, 결국은 이거 그냥 하루면 다 되는 거 뭐 지금 하려고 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바로 할 수 있는 마음의 힘이 떨어지고 떨어져서 아예 그냥 밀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미룸의 공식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미루는 것을 조금 줄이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저는 세 가지를 제안드리고 싶어요. 순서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뭔가 미룬다라는, 뭔가 해야 된다라는 어떤 생각이 들 땐 멈춰보는 겁니다. 자, 하던 일을 일단 중단하기, 약간 숨 고르기, 눈을 감고 심호흡하기, 컴퓨터를 재부팅하기, 뭐 스마트폰도 상관없겠죠? 뭔가 조금 포도당 같은 걸 섭취해서 에너지를 충전하기, 과일 같은 거를 먹는 건데 이게 없다면 초콜릿도 괜찮습니다. 따뜻하거나 시원하거나 맛있는 차 한 잔 마시고 조금 가라앉히기, 잠깐 바람을 쐬고 오기, 좀 걷기, 산책, 혹은 한 10분, 15분이라도 낮잠 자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곡, 노래 혹은 뮤직비디오 한 곡 듣고 일단 멈추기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는 우선 리스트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뭔가 머릿속에 막 복잡한 생각들을 그냥 다 적어볼 수도 있고요. GTD에서 이야기하는 수집함을 만드는 것도 여기 해당될 수 있겠죠. 뭔가 머릿속으로 머물게 하기보다는 수첩이나 종이, 뭐 A4지도 상관없으니까 거기다 적는 것이 좋습니다. 그 중에 당장 해야 될 것 한 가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엄청 중요하지 않는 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혹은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으면 취소선을 그어보거나 그것도 한번 적어보는 것도 좋고요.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원하는 것, 생기는 것, 혹은 원하지 않는 것들도 한번 기록해보는 겁니다. 뭔가 복잡하고 추상적이라 그러면 그것의 하위 목표를 좀 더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중에 한 가지를 결정하는 건데 쉬워도 상관없고 그냥 조금의 시간이 걸리는, 뭐 5분 미만의 시간이 걸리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리스트를 작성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일단 마감 시간을 정해보는 겁니다. 그래, 오늘 혹은 1시간, 이걸 마감 효과라고 하는데요. 마치 우리 시험 전날 벼락치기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고도의 집중력이 발휘됩니다. 평상시 하는 것보다는요, 정말 마감 시간이 제한됐을 때 사람들은 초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마감 효과를 이용해라. 언제까지 할 것인가를 정해놓는다는 것은 바로 주어진 일을 구체화시키는 것이고 지연을 예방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타이머를 맞추고 15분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도 하기. 일단 뭐라도 하면 뭐라도 생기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미루는습관 사실 저도 있고요. 또 이걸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습관입니다. 파블로 피카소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 못하고 죽어도 괜찮은 일만 내일로 미뤄라. 자, 한번 여러분 잠깐 멈추고요. 종이 한 장 꺼내서 오늘 내가 미루고 있는 것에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세요. 이걸 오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있나? 꼭 해야 되는 게 있다면 이거 당장 시작해 보세요. 항상 사람들은요, 내일 하면 잘할 수 있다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일들은 오늘 끝낼 수 있습니다. 이게 10시간, 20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쩌면 단 5분, 그냥 30분 이내면 대부분의 일들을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일이 되면요, 더 중요한 일, 더 소중한 일을 위해서 또 결정할 수 있겠죠.
결국은 우리가 뭔가를 계속 미루려고 하는 것은 인생의 중요한 기회까지도 미룰 수 있습니다. 이건 정말 무서운 말이죠. 나에게 하루에도 수십 가지의 기회들이 찾아올 텐데 이것을 결정하지 않고 실천하지 않고 미루면 결국은 삶은 정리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미루는습관 하나만 정리해도요, 지금의 삶보다 훨씬 더 행복하고 생산적인 시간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 보시고 오늘 해야 될 일 멈추고 적고 마감 시간을 설정해 보세요. 감사합니다.